잉 기물리.
살고자 하는 의지는 무궁.
가자. 나이스. 개이득 봤다. 괴물이 하네.
스스로 도착.
근데 물지야 요번 시즌 금화 백인 될거 같. 한수로 밀면 보고 싶긴 한데.
아, 몰랭만 안 하고 갈 것 같아요. 몰랭이 진짜 안 하려고. 몰랭 하면 진짜 내가 자를 거야 진짜로. 어. 근데 지금 뭔가 그 고니의 심경을 알 것 같아. 그 고니가 도박을 못 끊는 것처럼 내가 진짜 이 몰랭을 못 끊는데 이유가 있어.
가겠냐 키읔키읔.
몰랭하면 담배 끈.
어?
어린 나이에 불과해 아무도 날 구할
몰랭 할 때 딱 점수 올려면 애들이 어, 자, 지환이 뭐냐고 점수 올렸구나 이러면서 이제 나도 큐, 큐도 재밌어지고 지환이 열정 아직 안 죽었다 이러면서 뭔가 그런 망상들을 하는데 이제 몰랭 막상 하면 지는.
뭘 자르는데.
몰랭할 때는 Q만 키니까 평소대로 템피만 고치고 하시나요?
어. 잘 가요 약어르지.
내가 살아남기
아, 뺄게.
쥐님 방송 보면서.
아, 씨발. 아, 야미! 야미, 야미! 좋아요. 아, 쓰레쉬 집에 갈 줄 알았지. 어림도 없지. 근데 지금 동요한다. 안 되지. 오우, 쉣! 좋았다. 뭐야, 저거. 보여요, 이 새끼야, 보여! W를 맞춰놨거든.
아따기까지 찍으면서 느낌 깨.
아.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 녀석들이 약속.
아니 저게 안 죽어?
팽생성점의 전방도
그렇지 가스야! 참지마!
너무 좋아한다.
보여줘!
띠병.
근데 너네 졌어. 좀 비켜라. 그러니까 못하면 줘야지. 나이스! 캐리. <laughs> 그래요 사미라님. 다시 가보자고.
근
왜? 뭔 날씨야, 야, 이씨. 어, 뭐야! 어, 미친. 야, 우리 방풀, 야, 방풀 당했는데, 이거 걸렸는데? 야, 이거 어쩔, 어떡하냐, 이거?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르고, 누르고, 노플이야. 아. 아.
이기면 삼경규 크크.
오케이. 어, 비볐다. 아. 아, 파이크까지 땄으면. 어, 용 초기화 됐는데? 아니, 뭐, 그냥 줄 거야, 이거를? 아니, 뭐 이리 세냐? 아니, 오르고 딜 미쳤네? 뭐야, 싸워? 아니.
아. 어? 나이스! 아, 궁 빗나갔다. 와, 이거 어떻게 자꾸 비빈다? 뺏어야 돼, 진짜. 아. 어? 야, 어떻게 이겼어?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밀 수 있나, 이거? 끝낼 수 있나? 야, 이걸 이기네? 씨발, 방플러 개새끼들. 정의는 승리한다, 씨발년들아. 니는 뒤졌다, 씨발. 그거 대, 이 새끼들아. 그거 당해야지? 방플하고 졌으면 그거 당해야지? 와, 캐리. 와, 진짜 정의는 승리한다, 진짜. 와, 이거 리플 한번 해야겠다. 야, 이거 어떻게 이겼어? 아니, 이거 장로 뺏겼는데 이겼네? 꼴이 좋아. 어, 리신이었네. 리신아, 꼴이 좋아.
형사랑은 역시 트위치.
아, 리신 나갔죠?
안전자산이 아니었네요. 다 잃었습니다.
리포트해야지. 음, 부정적인 태도, 부정행위, 그리고 그냥 어, 불쾌해.
역시 근본 괴물쥐.
닉네임 존나 불쾌하다, 리신아. 어? 존나 불쾌해. 방플러. 방플하고 짐. 꼴이 좋아요.
기분이 좋으신가요?
꼴이 좋아. 어, 리신아, 꼴이 좋아. 방플하고도 지는데 뭐 안 하면 뭐 뻔하지. 어? 어?
아니 이걸 이기네.
꼴이 좋아.
괴물쥐 캐리키리링.
스니격전이었네. 무지달다. 어, 연승도 끊겼네. 이제 연패할 시간이네. 어, 리신아 듣고 있지? 꼴이 좋아, 이 새끼야. 어. 아니, 룰루 진짜 잘했어. 룰루 덕에 이겼어, 이거 우리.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가야 돼. 와, 야, 그웬이, 그웬 했네, 이거. 어? 그웬이 그웬 했네. 야, 근데 룰루가 커져라 잘 아꼈다. 우르곳 구질구질해. 구질구질해. 어? 아직 구질구질해. 아, 너 말고 누가 봤니? 아이고, 진짜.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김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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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혜리.
아.
진짜.
고마워요.
그래도 오늘은 점수 올렸으니 몰래만 하고 꿀잠 잘 수 있겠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짜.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아, 눈치 진짜 덕분에 펀딩 해주셔갖고 이긴 것 같아. 뭔가 돈 걸리니까 나 말도 잘 안 했잖아. 존나 빡. 아니 근데 이게 딱 그거임. 돈 걸린 거랑 상대 방풀하니까 존나 씨발 억울한 거야. 개새끼들. 그냥 원래 평소 같으면 포기하는데 개빡치잖아. 방풀하는 새끼들한테 지는 거. 이 새끼네.
이 랩방플도 보장.
리신 맞네. 리신 맞네 이거. 이거 봐, 리신 씨발 새끼 봐봐 이거. 봐봐 봐봐. 핑, 핑 찍잖아 지금. 우리 여기 있어서 이거 방송 delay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줄 아는 거야 지금. 그래 이거 봐. 이거 위험ping 찍는 거 봐. 이 개새끼 리신. 와 씨발 역겨워. 좆같은 새끼. 어? 아 리신아 연패했으면 좋겠다. 리신 또 큐게임 하고 있나? 어 안 하고 있네. 내 방송 보고 있나봐. 리신아 허리 좋아 이 새끼야. 어 승격전 꼭 떨어지고 떨어지면 내 얼굴이랑 목소리 생각났으면 좋겠어. 어 알겠지? 음. 더 밀어 보러 못 치자. 얘는 없잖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미! 좋아요. 방금 사운드 끊기가 뭐야?
내 이름은 이즈리얼. 날 참 싫어해. 그것도 시끄럽고.
어?
데마시아는
와
이오니아는 안 가봤어. 좋아 보이.
진짜 짜릿하게 하네 게임. 진짜 난이들이다. 계속 싸우네 계속. 어?
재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그렇지.
집중하세요.
Bottom 이즈랑 바드랑 싸운 거 같, 아니 저 트리랑 싸운 거 같은데 안 오는 거 보니까.
물주님 마스터 가면.
가엔나 키리비.
아니
이 구역 정보는 나야.
아씨 그렇지. 나이스 됐어. 설계죠? 어? 아, 나 오늘 존나 못한다 씨발. 어? 역겨운데 좀? 오늘 품 안 좋은 이유 알았어요. 아까 엄마가 사다 준 만두 먹어서 그래. 식곤증 와서 그래. 나 이제 좀 잠 깰라 그래. 아, 뭔가 졸리더라고. 나 이래서 밥 안 먹고 하거든? 방송 켜기 전에?
자유를 선사하는
자, 먹어봅시다.
집중하세요.
나이스! 아, 좀 재미없는 판이긴 하다. 아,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할 순 없어.
뭔가 애들이 게임을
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아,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 대충 한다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어허.
잘 닦인 길은
사, 에,
야, 테를 왜?
야, 얼른 날려! 아! 아니! 아, 갑자기 불길해지잖아. 아니! 아니, 쟤네 뭐해, 진짜? 야, 저 신드라랑 안 하면 안 되냐? 저 재앙이야, 그냥. 저 가는 데마다 다 조져놓네?
풍뎅이만 뜯어왔어.
그렇지. 아, 근데 그렇지가 아닌데? 아. 아, 얘들아, 이거 지면 안 돼! 이거 지면 잘못되는 거야, 게임이!
사 엘사
내가 지름길을 알아.
라스리안 온디.
아니, 옷이가 왜 없는데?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아, 저 병신 새끼 신드라 저거 또 저러네. 그렇지, 센스 좋았다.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얘 왜 이러니? 신드라? 이기기 싫나봐.
사 엘사 키리비.
아니, 이게 돌았나. 아니, 이게 다 빗나가. 나이스! 아, 아, 나 뭐하지? 우리 둘 없는데? 아, 미치겠네. 아, 나 마음 존나 급해지네. 막아야 되는데?
가엔나 키리비.
라클 좀 해, 케인아!
흔들리지 말아요.
그렇지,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아, 씨발, 왜 이 게임을 이렇게 돼? 아, 미치겠네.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아니, 그거 잡고 죽으면 안 되는데?
사 엘사 키리비.
아, 신드라 진짜 대박이네, 저거.
흔들리지 말아요.
이미 태우면 합법적으로
아니, 뭐 하는 거야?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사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야, 끝내야 돼. 아, 못 끝내냐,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흔들리지 말아요.
끝내, 끝내, 씨발. 아, 이런 개새끼야!
온리.
키라고. 캐리.
평화가 함께.
어우. 와, 진짜 존나 힘드네. 와. 아, 씨. 아, 신드라, 씨, 역겨운 새끼, 이거, 진짜. 이런 새끼 이기면 안 되는데, 씨발. 얘가 이기면 안 되는데, 이거 잘못됐어, 게임이. 어? Carry, carry, carry! 십 캐리!